안녕하세요. 투자의 모든 것 투올입니다. 오늘 현대바이오가 전일 대비 12% 상승한 35,450원의 장을 마감했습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35,000원대 위에서 물량을 좀 터는 그런 흐름이 나왔고, 결과적으로 이 아래쪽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좀 잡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 윗선에서 좀 물량을 정리하시고 좀 빠졌을 때 만약에 기업 가치를 생각하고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30,000원대 아래쪽에서 물량을 또 잡아서 어느 정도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35,000원 위에서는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정리를 하시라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, 오늘 전체적인 결과로 보면은 결국 물량을 조금 뺏긴 그런 모양새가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잘못 분석한 거에 대해서는 사과 말씀을 드리고, 혹시 제 방송을 보고 대응하셨다고 하면은 조금 죄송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전반적으로 오늘 30,000원대를 좀 지지하는 여부를 테스트하면서 옆으로 약간 횡보하는 그런 모양새가 나타날 걸로 보였습니다. 전체적으로 큰 틀에서 이런 상승을 한번 만들고 21선을 깨면서 한 번의 상승 파동이 끝났고, 이번에 발생한 그 2차 파동의 그 상승폭을 어느 정도 마무리하면서 좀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보일 줄 알았는데, 추가적으로 내일 상승하지 못하고 37,000원대, 40,000원대 라인을 보지 못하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밀리는 그런 모양새가 나올 수도 있지만, 오늘 봉을 보면은 결과적으로는 35,000원 위에서 안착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격대를 어느 정도 좀 물량을 소화하는 그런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. 수급적으로 봐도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이틀 연속 매수를 동참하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좀 뺏는 그런 모양새가 나왔거든요. 기존에 높였던 가격대만큼 상승하지 못하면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좀 털고 나가는 그런 모양새가 나타날 걸로 예상을 했는데, 오늘 좀 다른 모습이 나타나면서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전반적으로 아침에는 그렇게 상승 탄력이 높지 않았습니다. 결국 제가 말씀드린 30,000원대 부근에서 다시 좀 지지를 받는 그런 흐름이 연출되면서 옆으로 좀 박스권 횡보를 보이는 그런 모습이 나올 줄 알았는데, 결국 이 부분이죠. 이 부분에서 이 아래쪽으로 방향을, 결국 아래쪽으로 방향을 틀지 않고 위쪽으로 강하게 쳐 올리면서 이런 모양새를 만들었거든요. 이 부분, 이 모양새를 만든 이후에도 이런 흐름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다시 좀 이쪽을 돌파하지 못하고 이쪽 어깨를 만들면서 밀린 다음에 아래쪽으로 크게 역헤드 앤 숄더 모양이죠. 머리 부분을 만들고 왼쪽 좌측 어깨와 오른쪽 어깨를 만들면서 옆으로 좀 빠지는 그런 흐름을 좀 예상을 했었는데, 강하게 이 부분을 돌파하면서 지금 3시 이후 종가상으로도 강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. 결국 이 마지막에 나온 이 봉이 결국 전체적인 차트를 살린 모양새인데, 이 봉이 결국 추가적인 상승을 위한 봉인지는 내일 36,000원대를 넘어서는 모습을 봐야 정확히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고, 당장 오늘 종가상으로 나온 이 차트적인 흐름만 봤을 때는 추가적으로 40,000원대를 돌파하는 그런 시도를 하는 그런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. 결국 내일 이게 다시 아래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전형적인 역헤드앤숄더가 아닌 이쪽 어깨를 좀 높게 만드는 이런 부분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추가적인 박스권을 만들어서 어느 정도 방향성을 다시 좀 이렇게 타진하면서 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도 충분히 예상이 되지만, 결국에는 내일 다시 36,000원을 강하게 돌파하고 40,000원대를 보러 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완벽하게 열어둔 그런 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종가상으로 이 부분을 좀 강하게 끌어올린 부분이 좀 의미 있다고 볼 수 있겠고, 기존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36,000원대 라인에서 물량을 좀 던지기 위해서 39,000원대까지 올린 그런 흐름이 있다라고 누누이 설명을 드렸는데, 다시 30,000원을 찍고 이 가격대 36,000원 라인을 지금 돌파하려는 모습을 확률적으로는 반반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뚫고 나간다면 다시 한번 큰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겠는데, 오늘 이 호재가 결국 어느 정도 이 앞쪽에서 시장을 이끌었던 이 분위기만큼 시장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지 이 부분이 중요한데, 결국에는 이 뉴스가 나오면서 시장 상승을 이끌었는데, 지난번 말씀드린 그 2월 2일부터 2월 9일까지 그 전북대 인수공통전염병 연구소에서 하고 있는 그 니클로사마이드 체내 흡수율을 개선해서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하는 그런 경구제죠. 이 동물 효력 실험에 대한 결과가 완료했다. 그래서 회사 측에 통보했다. 이런 기대감으로 좀 주가를 끌어올렸거든요. 결국 회사에 통보했으면 회사에서 이 부분을 발표를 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그 발표하는 부분까지 어느 정도 지금 시장에서 원하는 그런 내용으로 발표가 되는지 지켜볼 필요가 있고, 그 재료의 성격에 따라서 결국 이 주가의 방향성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 탄력을 좀 체크해 볼 수 있는 만큼 지금은 단순히 기대감으로 오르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근데 그 기대감이 정확하게 공개되지 않을 때 항상 주식들은 더 탄력적으로 움직이고 추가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회사에서 어느 정도 발표가 있고 그 윤곽이 드러날 때까지는 계속된 그런 상승 모멘텀을 결국 이렇게 단순히 좀 테마적으로 100% 접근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산을 만들고 새로운 임상 실험이나 어떤 호재가 나오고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는 모양새가 나오면은 전반적으로 다시 한 차례 회사에서 큰 얘기 없이 좀 산을 마무리하거든요. 호재가 없고 이렇게 큰 윗꼬리가 달린 이후에 어느 정도 계속된 이런 작은 산을 만들면서 좀 주가가 옆으로 흘러내리는 그런 모양새가 대부분 나오는데, 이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큰 윗꼬리를 다시 좀 되돌리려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고, 결과 기대감에 대한 소식들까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굉장히 오늘도 좀 강하게 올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현대바이오의 그 상승 탄력, 아직 재료가 죽지 않았다는 얘기는 지난번에도 드렸는데 그 재료에 대한 얘기가 빠르게 나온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 어떤 실험이 나오고 오늘 바로 그 결과치를 회사에 통보했다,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좀 주가를 좀 탄력 있게 보내는 그런 모습입니다. 상승을 보이고, 그 다음에 이쪽 핸들, 제가 이 부분에서 영상을 찍어서 말씀드렸었는데 이런 캔들을 만들고 다시 밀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이런 흐름, 보통 전반적으로 이런 흐름이 많이 나오거든요. 테마에 관련해서, 특히 바이오 테마 관련해서는 이런 쪽을 만들고 좀 급하게 내려오는 경향이 있는데, 오늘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내일 어떤 흐름이 나올, 당연히 주주분들한테는 좋은 소식이고 주가가 더 탄력을 받고 올라간다면은 더 좋겠지만 어느 정도 이쪽 봉에 대한 그 신뢰성은 내일 좀 추가적인 상승이 어느 정도 진행되는지 좀 보면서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분석이 좀 틀렸다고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겠고, 이 부분까지 가지 못하고 저는 33,000원대 부분에서 다시 좀 30,000원대 아랫부분으로 내려간 다음에 이런 기사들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또 다른 산을 만드는 그런 좀 상황을 예측을 했었는데, 결국 이런 큰 산이 나오고 이런 산이 나오자마자 다시 이쪽을 좀 불씨를 살려서 이 산의 크기가 이렇게 꺾이는 게 아니라 더 올라가서 꺾일 수 있는 그런 흐름도 만들어 놨다. 하지만 이 봉 마지막에 이 30분 만에 올린 이 마지막 봉이 좀 조심스럽긴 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저도 어떤 차트를 흐름적으로 보고 패턴적으로 연구해서 확률에 근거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이고, 제가 100% 맞출 수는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현대바이오 잠깐 살펴봤고, 내일 좀 추가적인 흐름이 더 재밌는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내일도 좀 추가적으로 영상을 올려가지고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